뷰티 알못 친구를 <laughs> 뷰티의 세계로 이끌다.
화장품 살면서 처음 사봤고.
우리 몇 년 만에 봤지? 5년?
5년 만에.
5년 만에?
너무 뿔찜한데?
너에게 셀프 타임을 줄게. 되게 좋아해, 다들. <laughs> 우리의 사이는 고등학교 입시 준비?
입시 준비 같이. 중학교 동창.
중학교 동창이자 고등학교 입시 준비 학원 친구였다가 자연스럽게 연락이 잠시 끊겼다 우연히 또 야구 동아리에서 만난 아주 깊은 사연.
중학교 동창이죠? 동아리에서 만난, 응, 많은 사연이 있는.
끊을 수 없는 인연이다, 이 정도면. 부끄러움이 많다.
응.
<laughs> 뷰티 알못 친구에게 판도란 아님.
우와, 이건 뭐야?
네.
이거 막 그런 거 해야 돼? 막 이런 거 해야 돼?
너 원하면?
이렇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거야?
이게 포커스가 잘 못 잡혀.
아, 우와.
이거는 이건 너에게 준 선물이야.
내가 볼게. 이렇게 가까이 있지?
갑자기 음식 등장.
음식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짜자자자잔. 이거 네가 산 거야?
그건 내 상황 너에게 준 선물.
헐.
쉐딩 그거.
아, 이게 그거야? 대박.
근데 언니,
쉐딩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의. 아, 우와. 이거는 또 브러쉬 있어야 되는 거지. 예쁘지? 야, 너 만난다고 그나마 화장했음.
그래? 아니야, 괜찮은데 뭐.
너처럼 그렇게 글리터하게 막 그런 건 못하는데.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.
나중에 하면 돼. 당황스러워. 여기다 하시면 <laughs> 세상 당황스러워. 나이아신아마이드.
어, 나이아신아마이드.
이거 저게 진짜 이거면 돼.
칙칙한 피부. 아, 진짜? 너 이거 많이 썼는데? 아니, 이거 이 성분이면 돼?
이 성분, 성분.
아, 아. 그냥 바르는 거?
그거는 스킨 다음에 사용.
나 그래도 너한테 그때 잔소리 듣고 그거 샀거든? 그 구달 비타세럼? 그거 유명하다고 해서.
비타세럼 쓰기 전에 이거 쓰면 돼.
아,
그리고 이건 저녁용인데, 이것도 앰플인데, 이거는 로즈 앰플이어서 장미.
전용용? 어, 나 이거 네 블로그에서 봤어.
그래서 이거는 밤에 쓰면 돼. 이것도 한 번 쓴 건데, 내가 지금 쓰는 앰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그럼 이것도 그거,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마지막에 이거 바르고 수분크림 발라?
이거 앰플은 이게 약간 묽은 거, 더 묽은 걸 먼저 쓰는 거거든.
아, 아.
그래서 스킨이 제일 묽고, 그 다음이 앰플류가 제일 묽을 거야.
응, 응, 응,
그래서 그걸 쓰고, 그 다음에 막 에센스 같은 거, 그걸 쓰고,
응. 마지막에 수분크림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쓰는 거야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그럼 당연하지. 이건 당연히 내가 사야지. 예. 진짜 이뻐졌다.
그래?
어디 갔어? 내가 알던 모밀치?
고마워. 나 그때 화장을 별로 안 할 때 아니야?
어, 그때 약간 화장을 실험 중이었을 때였을 거야.
실험 중이었나?
야, 근데 대박, 개 이뻐졌다, 너. 아, 너무 얼평이니? 아니, 진짜 개 이뻐졌다, 미친.
아니야, 괜찮아. 아니야, 근데 너도 너무 분위기가 완전 좋아졌어. 이뻐졌어. 어른이 된 느낌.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.
라라라라따. 이런 거 해줄게. 샤라라. 얘는 안 해?
아, 이거 떼줘?
진짜 못 찾았고 얘기만 하고. 샤라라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뷰티 알못 친구를 <laughs> 뷰티의 세계로 이끌다.
<laughs> 세포라에서 아무것도 못 사고 나왔다.
세포라에 갈 짱이 아니야, 지금.
<laughs> 저 올리브영 가야 돼.
일단 올리브영 가야 돼.
그리고 브러쉬는 다이소에서 사기.
브러쉬는 일단 다이소에서 사.
<laughs> 시스트라덱스? 뭐지?
스트라이덱스.
어, 그거.
스트라이덱스는 토너가 아니고 약간 그거는 근데 너무 강해.
그거 막 각질 정리한다며. 아, 그거 사지 마? 아, 그건
약간 여드름이 너무 심한 애들한테 좋아.
아, 약간 지성 피부인 사람들.
약간 피부 겁나 심한 애들 알지?
아, 그럼 알았어. 아, 난 좀 하면 안 되겠다.
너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런 거 필요 없어.
어, 그 정도 아니야.
그 토너보다 약간 클렌징 느낌이어서 그거 하나 쓰면 얼굴 겁나 따가워. 너 약간 눈물 날 수도 있어.
아, 그래, 그럼 안 되겠다.
내가 가끔 내가 여드름 옛날에 진짜 심했을 때 그거 써면서 울면서 썼거든.
아, 진짜 그럼 안 되겠다. 딴 거 해야겠다.
그래서 너가 살 건 뭐니? 필요한 게 뭐니? 아, 있는 게 뭐니? 그게 더 쉽겠다.
나 최근에 아이크림 샀고,
너 아이크림 바를 때 어떻게 발라?
톡톡톡.
아, 이 손가락을 써야 돼.
아, 이성, 링 핑 이렇게만 해야 된다고?
Ring finger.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.
그냥 이렇게 쓱쓱 하면 안 되는 거야?
안 돼, 안 돼. 눈을 관리라는 거지 눈에게 자극을 주는 게 아니란다. 하고 이 손가락을 쓴 이유는 이게 제일 힘이 약해.
아, 그래서 톡톡톡.
그래서 이렇게 톡톡톡 해줘. 이렇게 하지만 그냥 자극을 더 주는 이번에 산 거야, 이게?
이게 여기. 어, 이번에 샀어.
오케이.
근데 괜찮더라고?
파우더 뭐 써?
에뛰드 거 그냥 샀어.
에뛰드 러버.
어, 그냥 사길래.
토는 일단 이거 좋아.
앞뒷면 하나씩 쓰고 있다고? 하루에 하나씩?
그리고 이거는 이제 세수를 이제 꿀피부를 위해
이거 하나 샀어요. 클렌징 패드.
달라지는 그녀. 일단 이 토너를 저기 하고 이제 클렌징 워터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이중 세안을 하는 여자가 된 거야.
가장 나도 이제 이중 세안을 해야. 이거 옛날에 썼었는데 내가. 이것도 토너네?
토너는 많아, 세연아. <laughs>
<laughs>
반대 봐봐. 아, 확실히 반대가 더 반짝거리긴 해.
아, 그래?
Flex의 현장. 짜잔.
빨리 집 가서 세수해야 돼.
<laughs> 이중세안의 삶에 대해서
맞아.
많이,
나중 다음 브이로그 때 기대할게.
아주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화장솜 살면서 처음 사봤고.
아, 근데 그 제일 충격이야. 화장품 처음 산다는 게.
<laughs> 아니, 그냥 피부가 좋다고 다들 그래서 그냥 그거 믿고 아무거나 썼어.
와우.
그래도 피부가 많이 트러블이 안 나서.
그래도 대단하다.
그냥 내 생각 그냥 피부가 버텨준 거야.
타고난 거야. 너는 부모님께 감사해야 돼.
어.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제 그게 더 이상 안 돼, 나이 들어서.
이제 관리를 해야 돼.
어.
발전된 모습으로 만나요.
<laughs> 빨리 집 가서 세수할게요. 답답해 죽겠네요.
<laughs> 아, 화장하면 답답하다 느껴져? 아.
답답해. 빨리 가서 세수해야 돼.
이중세안 성공하세요.
파이팅!